복합과거 시 조동사로 avoir 취하는 스물아홉 번째 동사 réussir입니다. réussir는 성공하다라는 동사인데 이 동사도 우리 드라마에서 복합과거로만 여덟 번 쓰였습니다. 즉 끝난 행동으로 좀 더 많이 쓰인다는 얘기인 거죠. 하지만 réussir가 반과거로도 사용된다는 거 생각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réussir는 이군 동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r만 제거하시면 과거분사 바로 만드실 수 있었죠. 과거분사 발음은 réussi. 자, 그러면 우리 조동사 avoir 취하고 과거분사 가져왔으니까 동사 변화 바로 할 수 있겠죠. 역시 avoir 동사 동사 변화 가지고 왔습니다. J'ai, tu as, il a, elle a, nous avons, vous avez, ils ont, elles ont. 그리고 과거분사 réussi. 자, 그러면 내가 성공했다. J'ai réussi. 쭉 가보겠습니다. Tu as réussi. Il a réussi. Elle a réussi. Nous avons réussi. Vous avez réussi. Ils ont réussi. Elles ont réussi. Elle a réussi sa vie. 보통 réussir는 그냥 자동사로 여러분들이 성공했다. 그래서 그녀가 성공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쓰일 수 있습니다. Elle a réussi dans la vie. 그녀는 우리 인생에서 성공했어. 이런 말인데 요거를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Elle a réussi sa vie. 자기 삶을 성공했다. J'ai réussi mon permis. 내가 내 면허를 성공했다 하니까 운전면허를 취득했다라는 말이겠죠. 자, 면허는 permis de conduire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뭐뭐를 성공했다라고 할 때 여기 전치사 à를 놓고도 많이 썼는데 요새는 거의 다 바로 동사 다음에 목적어 그냥 갖고 와서 뭐뭐를 성공했다 이런 말 할 때 그냥 바로 씁니다. J'ai réussi à trouver une solution. 나는 해결책 하나를 찾는데 성공했다. Il n'a pas réussi à me convaincre. 그는 나를 설득시키는데 성공하지 못했다. 즉, 그가 나를 설득시키지 못했어. Au fait, tu as réussi à parler à Léa?
결국 너는 레아에게 말 거는 거 성공했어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우리 지금 여러분들은 역시 réussir 이 이군 동사가 복합과거로 성공했다, 이뤘다 라는 말의 동사 변화는 하실 수 있죠. J'ai réussi, tu as réussi, il a réussi, elle a réussi. Nous avons réussi, vous avez réussi, ils ont réussi, elles ont réussi. 자, 복합과거는 동사 변화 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 학습 목표는 다 달성했고 이 문장들을 좀 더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태까지 우리가 지금 보어대명사, 직목간목, 중성대명사 바꾸는 거 계속 해왔는데 실제 회화에서는 거의 다 줄여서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는 이런 작업이 여러분들 회화하실 때는 훨씬 더 유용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sa vie는 바로 연결됐으니까 우리 지금 직접 목적어일 테고, 직접 목적어일 테고, 자, 여기도 직접 목적어죠. 자, 여기는 뭐가 있어요? 이미 직접 목적어가 줄어서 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될까요? Parler à 다음에 사람은 우리 간접 목적어로 바꿀 수 있겠죠. 자, 바꿀 수 없었던 거 하나는 penser 동사였죠. 여러분, penser à 다음에 사람은 우리가 penser à를 강세형으로 바꾸는 게 최대한 줄이는 거였는데 그 밖의 것들은 다 편안하게 à 다음에 사람이 오면 간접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직목, 간목하고 여기 있는 거 요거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은 중성대명사 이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요거까지 한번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목적어 먼저 발음해 보겠습니다. Me te, le la, nous vous, les. 간접 목적어는 me te lui, nous vous leur. 자, 그리고 우리 à 다음에 동사 원형이 이렇게 오는 거는 중성대명사 이로 바꿀 수 있겠죠. 왜냐하면 réussir 그 동사가 항상 à가 오고 동사 원형이 오는 접착제 à가 있었다는 거를 생각해 주셔야 되죠. 자, 그래서 중성대명사 이까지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자, 준비됐으니까 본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sa vie는 우리 여성명사니까 la가 되겠죠. 자, mon permis는 그죠? le가 됩니다. Une solution은 la가 되겠죠. 자, 여기는 이미 직목에 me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à 레아는 그죠? lui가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바꿔보도록 할게요. Elle a réussi sa vie는 어떻게 될까요? Elle a réussi. 여기에 e까지 붙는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J'ai réussi mon permis는 je l'ai réussi. 자, 성수일치에서 남성이니까 문제가 없었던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J'ai réussi à trouver une solution은 la가 되니까 어디로 가요, 얘가? 그죠? 자기한테 걸리는 의미는 trouver에 걸리는 거니까 요로 가겠죠. 자, 그럼 문장은 J'ai réussi à la trouver. 자, 여기는 그대로 그냥 우리 문장 발음만 해보겠습니다. Il n'a pas réussi à me convaincre. 자, au fait, tu as réussi à parler à Léa는, 자, 여기가 우리 간접 목적어로 바뀌니까 얘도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그죠? 동사 원형 parler에 걸리는 거였죠. 자, 그러면 문장은 au fait, tu as réussi à lui parler. 자, 이렇게 보어대명사로 바꾸는 작업은 여러분이 회화를 하실 때는 거의 다 말을 이렇게 줄여서 하니까 이게 굉장히 유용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 좀 힘드시면 우리 외울 문장은 하나만 가지고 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J'ai réussi à trouver une solution. 내가 해결책 하나를 찾는데 성공했다. 자, une solution은 우리가 la로 바뀌고 la는 trouver에 걸렸었죠. J'ai réussi à la trouver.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à 다음에 동사 원형 오는 거는 우리가 이로 줄이는 거 이야기했었죠. 자, 그러면 내가 그걸 성공했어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J'ai réussi. Réussir 동사 복합과거 세 번 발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ai réussi. Tu as réussi. Il a réussi. Elle a réussi. Nous avons réussi. Vous avez réussi. Ils ont réussi. Elles ont réussi. J'ai réussi. Tu as réussi. Il a réussi. Elle a réussi. Nous avons réussi. Vous avez réussi. Ils ont réussi. Elles ont réussi. J'ai réussi, tu as réussi, il a réussi, elle a réussi, nous avons réussi, vous avez réussi, ils ont réussi, elles ont réussi.